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송호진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엑스에 메모리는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육십 육 기가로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테스트를 할 환경 설정의 옵션은 나머지는 올메낫, 네, 안티 울트라, 텍스처 울트라, 그리고 선명함의 어, 활성화를 요청하셨습니다. 바로 테스트를 어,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환경 설정 옵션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안티 울트라, 어, 텍스처 울트라, 그리고 전부 다 매우 낮음, 그리고 선명함의 활성화로 네, 테스트를 진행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네, 접속이 거의 그냥 한 번에 무리 없이 잘 되는군요. 어제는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네, 오늘은 아무 무리 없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사양도 좋고 네, 어, 사녹 날씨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약간의 안개가 조금 끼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굉장히 높게 나오는군요. 네, 백오십 대 프레임을 백육십 대까지 보고 있군요. 네, 이 정도면 게임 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 시청자님들 중에 어, 제가 부품이 없어서 못 올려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혹시라도 제가 어, 최근에 어, 본인이 원하셨던 어, 그런 부품으로 테스트가 올려져 있다면 네, 어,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그 부품으로 어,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외국인 분들도 굉장히 요청을 많이 하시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에프피피 모드라든지 아니면 뭐, 어, 세팅을 영어로 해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네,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어, 굉장히 난감하군요. 어, 그분을 위해서 한 개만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전부를 다 세팅을 그렇게 해드려야 되는 건지, 네, 혹시라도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이 계시면 네, 댓글란에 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어, 제가 내리는 곳, 네, 주변에 아무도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한 명이 내리려고 자세를 잡고 있군요. 네, 항상 빨간 낙하산. 네. 네, 이거 총기가 없으면 굉장히 난감한데, 네, 총기가 안 보이는군요.
네, 다행히 벡터가 있습니다. 네, 육 배율짜리가 두 개나 나오는군요. 네, 자세를 잡고 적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현재 적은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어, 프레임은 백십, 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적을 발견했습니다. 저 앞쪽에 집에 있군요. 일단은 파밍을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을 발견했습니다. 네, 적을 제거하였습니다. 네, 뭐 가지고 있는 게 크게 없군요.
주말 잘 보내십시오, 사장님.
아, 네, 수고하세요. 어, 그거 혹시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거.
예?
네네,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네.
안 주고 나면 안 드리고 그냥 갈 뻔했다. 안녕하세요.
네. 네, 현재 프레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네, 크게 무리 없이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부트캠프로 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렉은 네, 단 일도 없는 상태고요. 네, 사실 이 정도 좀 쓰시면 네, 게임을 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현재 사녹 날씨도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네, 프레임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네, 적을 발견했습니다. 아, 적을 발견하긴 했는데 네, 좀 멀리 있군요. 네, 레드 도트 하나 나오지 않습니다, 현재. 네, 부트캠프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쪽 산 쪽으로 한 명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했었는데요. 어, 저에게 위협이 안, 안 되게끔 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산에서 쏘면 네, 취약하죠, 굉장히. 현재 프레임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어요. 백사십 대, 백오십 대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네, 굉장히 높은 수치 같은데요.
아, 네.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네. 네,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테스트였고요. 네, 전혀 무리 없이 잘 돌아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